안녕하세요. 주식천하 제일검입니다. 자, 화요일날 오늘 좀, 아, 장이 좀 안 좋았죠. 오후장에 좀 많이들 빠지고, 그죠? 조금 어려운 장이 계속 연출이 됩니다. 자, SK바이오사이언스, 그죠? SK바이오사이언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얘가 한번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저는 오늘, 오늘 이놈 하나만 좀 죽어라고 한번 패봤습니다. 오늘 모처럼 만에 조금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제가 전날 딱 얘가 이렇게 해서 눌러서 출발할 때, 눌러서 출발할 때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이상에서 좀 빠져서 한 육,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까지 빠졌다가 계속 그냥 잡아놓고 그냥 갔습니다. 그냥 어차피 뭐 그 다음날, 오늘이지 이제 오늘 한번 또, 또 추가 매수를 한번 해볼까 하고서 그냥 한번 전날 음봉일 때 한번 잡아봤습니다. 눌러서 출발한다. 여러분들 이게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장대 한번 나왔죠. 그죠? 그리고 눌러서 출발해. 그럼 쉬어가는 거야. 쉬어가. 그죠? 쉬어간다는 얘기 했죠. 제가 앞전에. 그럼 얘가 윗꼬리 달린 음봉에다가 양봉이 나왔어. 그럼 이제 좀 피로도가 있으니까 좀 쉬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하루 쉬어갈지 아니면 또 하루 또 이, 하루 이틀 쉬어갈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죠? 하지만 쉬어갈 때 첫 번째 얘는 쉬어갈 때마다 나는 이제 매수를 해보려고 이제, 이제 요날 이제 매수를 해봤는데, 자, 그래서 그냥 뭐 매수해서 들고 가고 얘가 아침에 뻥, 그죠? 뻥 떠서 출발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한번 매수 또 물량 조금 줄이, 왜 여기서 이렇게 또 한번 이렇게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물량을 조금 덜어내는 거예요. 이런 부분에서는 전날에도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조금 여기서 그래도 차익 실현을 좀 해놓고 빠져, 빠져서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는 소지가 있기 때문에, 그죠? 전일 음봉이기 때문에, 전일 일봉상으로 음봉이기 때문에 또 한번 빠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물량을 조금 정리를 했는데 안 빠지고 바로 또 좀 버텨주더라고. 그래서 바로 또 매수, 매수, 매수. 이제 또 물량이 많아지니까 조금 덜어내고 또 요 부분에서 십일 평에서 십이 평에서 또 한번 매수. 그죠? 예, 그다음부터는 막 계속 매수, 조금 물량 줄이고, 아무튼 그냥 매수, 매수. 또 이제 고점에서는 한번 이제 여기서 이제 매도, 또 매수, 매도, <laughs> 매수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요놈만 조금 좀 매매를 좀 많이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한번 팔고서, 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이제 연달아 좀 한 부분이에요. 자, 내려오는 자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는 자리에서 조금 덜 내려왔었어요. 근데 나는 여기가 바닥이 조금 여기 이 부분에서는 좀 지켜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서 조금 입질이, 이제 이때는 입질이죠. 중간에 허공이 비었으니까, 그죠? 입질이 비어 있으니까 어차피 추세는 일단은 꺾어져 있는 부분이고, 그러니까 입질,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렇게 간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놈이 이렇게 해서 육십이 평까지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이 부분에서 매수 매도 해가지고 나머지는 또 물량 여기서 또 이제는 이때부터는 또 따다다닥, 그죠? 육십이 평. 그럼 어떻게 돼? 매수가 따다다다다닥 하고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항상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육십일선까지 내려온다. 그죠? 삼분봉 차트에서도 항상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주가가 쭉 올렸다가 이십이 평이 무너지면은 무조건 육십이 평까지, 무조건은 아니고 뭐 내려올 확률이 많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육십이 평에서 다시 매수, 매도, 매수 이렇게 해서 상한가 갈 줄 알았는데 한번 흔들어 대더라고. 그래서 이 부분에 잡은 것은 그냥 마저 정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놈 갖고 조금 수익을 냈는데, 아무튼 요런 부분에서는 조금 여러분들도 아직은 지금 이제 상한가 마감을 못했어요. 다행히 상한가 약은 안 오릅니다. 얘, 얘는 이제 상한가를 못 갔기 때문에 또 한번, 또 한번 눌러줄 수 있는 소지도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종목을 다른 거 한번 봐볼까요? 오늘 보락이 엄청 빠졌다가, 아니다, 보령제이네. <clears throat> 자, 전고점 맞으니까 하루 있다 딱 완전히, 그죠? 매수가까지, 그죠? 매수가까지 또 나오는 거야. 그리고 또 한번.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편하게 박스로 매매가 되는 형상이에요. 박스로. 그죠? 그러면 하단 박스로 내려와. 그러면은 이 부분에선 한번 매수 포인트, 구매 포인트, 이 부분은 매도 포인트, 그죠? 이렇게 박스로 움직일 수 있는 여력이 커졌, 커져요. 그러니까는 이런 부분에서 한번 하단으로 내려, 하단으로 내려오면 집중, 상단으로 올라가면은 뭐 매도 타임, 뭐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한번 좀 종목을 한번 볼까요? 음, 지에이치 신소재가, 아, 지에이치 신소재가 얘가, 자, 진짜 얘도 지금 요런 식으로 어저께 전날 좀 좋았더라고 보니까는 요걸 놓쳤는데, 자, 육십, 이십일선에서 반등, 얘도 이제 딱 박스권이죠. 그죠? 편하게 박스권이야. 자, 장대 양봉. 그러면 이제 어떻게 했어? 여기에 이제 또 구천오백 원대 매물이 있으니까는 또 한번 음봉으로 연출이 될 수 있는 소지가 있는데, 자, 공부 차원입니다. 여러분들 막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 영상은 공부 차원으로 이렇게 박스에서 노는 부분에서 어떻게 좀 조정을 주는지, 여기서 또 바로 올라가면 이격도 벌어져 있는데 올라가면 얻어 터지겠죠. 오일선, 십일선, 뭐 이십일선이 다 여기에 뭉쳐 있어. 여기 이 부분에 뭐 팔천오백 원, 팔천칠백 원, 그죠? 뭐 구천 원 밑으로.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에서 얘가 음봉으로 하나 연출이 되는지, 음봉으로 연출이 되는지, 아니면 또 장대 음봉으로 얻어 터지는지, 이런 게 좀 중요하게 보셔야 돼요. 공부하시는 거예요. 공부. 어디까지 조정을 어떻게 주는지. 자, 얘가 양봉 나오고, 그죠? 마이너스로 출발을 해가지고 계속 지금 하나, 둘, 셋, 넷, 일주일 넘게 지금 옆으로 횡보를 하는 거예요. 이십일선을 지켜주는 부분. 그러니까 이십일선이 상당히 생명선이기 때문에 지켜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다시 빠질, 빠질 확률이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놈도 한번 조금 좀 보시는 것도, 자, 오늘 좀 떴는데 캐모니, 그죠? 윗꼬리 달린 음봉, 윗꼬리 달린 음봉, 떠서 출발해서 좀 무너뜨리고, 떠서 출, 출발해서 무너뜨리고, 그죠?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줬다가 하락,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다 뭉쳐있는 자리죠. 그러면 이제 또 앞전 매물, 그죠? 올라가면 얻어 터지는 부분이고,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윗꼬리가 길다는 얘기는 뭐예요? 내일 또 한번 조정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다. 그러니까 조정을 줬을 때 뭐 어떤 식으로 조정을 줄지, 이틀 정도 아니면 삼 일 조정을 줄지, 하루 조정을 줄지, 한번 이런 부분도 이십일선 쪽에 오는 쪽, 오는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조금 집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집중. 자, 캐모니, 다음 신일제약. 참, 신일제약 오늘 올랐죠. 그 구독자분 보니까는 뭐 <laughs> 이거 제가 신일제약 얘기했다고 몰빵한다고 그러던데 어떻게 몰빵 하셨나 모르겠다.
아니, 몰빵하지 말아요. 그리고 제가 얘기한 조-, 종목, 관심 종목 무조건 매수하라는 게 아니고 공부 차원으로 하시라고 하는 부분이니까, 그분 보니까는 제 모든 영상들을 다 보고서 장문의 댓글을 많이 쓰신 분이야. 보니까는 댓글 보니까 이 종목에 그냥 뭐 올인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데, 아무튼 올인 하면은 잘못하면 큰일 납니다. 자, 일단 얘도 매물, 매물에 좀 걸려서 좀 내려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만 육천 원이, 그죠? 만 육천 원이 이제는 저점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만 육천 원이 깨지면은 얘는 이제 조금 한번 더, 더 빠지는 거예요. 더 빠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십선, 육십일선이 주가 위에 있다 보면 이제 올리기가 힘들어지는 부분이야. 제일 바닥권이라고 하더라도, 그죠? 그러니까 항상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생명선으로 여러분들의 돈줄을 잡고 있다. 아셨죠? 그럼 이 부분에서 뭐 오일선부터 이십일선까지는 뭐 그런 포인트, 그죠? 한번 잘 보세요. 만 팔천 원, 만 구천 원, 이만 원 쪽은 얻어 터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얘가 올라가면 얻어 터지겠죠. 그렇게 됐을 때는 조정을 한번 좀 줘야 되는 부분인데, 조정을 줄 때 어떻게 주는지를 공부하시라는 얘기예요. 조정을 줄 때 어떻게 조정을 주는지 공부를 하셔라. 자, 오늘 또 지나인 제약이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딱, 그죠? 육십일선에 걸쳐서 또 이렇게 하락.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천오백 원 정도에서 계속 반등이 나와요. 그러니까는 한번 요 부분에서도 천팔백 원, 천오백 원 박스에 놀죠. 그러니까는 박스에 놓으니까는 하단, 상단 집중을 좀 하시면서 공부를 좀 하셔도 요 놈은 조금 잘 한번 보세요. 자, 지나인 제약. 어우, 글씨가 여기가 참 커, 커 보여서 좋죠. <clears throat> 자, 엠아이텍은 내가 지금 꾸준히 보고는 있는데 아리까리하게 움직여요. 요 놈은 진짜 좀 재밌게 움직이는 것 같아. 재밌게. 엠아이텍. 지금 여기서 매물 소화를 시키고, 자, 얘 지금 좀 재밌, 이놈은 좀 재밌는 종목이에요. 차트상 좀 <laughs> 진짜 재밌게 놀아. 이놈은 저점도 높여가고 있고 고점도 높여가고 있고, 그죠? 그래서 또 매물은 좀 있고, 그럼 이제 또 우뚝 쓰면은 양봉이 나와주면은 어떻게 돼요? 양봉이 나와주면 또 장대 음봉으로 또 한 삼 일 밀어주고, 삼 일 밀어주면 또 장대 양봉으로 또 한번 밀어주고, 이런 부분이야.
그러니까 요 놈은 참 묘하게 좀 움직이는 부분이라서 이제는 한번 제가 만약에 이제 뭐 이렇게 좀 다시 한번 음봉으로 이제 좀 내려와, 내려와, 내려올 수, 올, 오겠, 오겠죠? <laughs> 뭐 얘기는 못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한번 저는 한번 좀 보고, 어차피 음봉이다 그러면 하루 종일 음봉이야. 하루 종일 음봉. 아니면은 이제 하루 종일 내려왔다가 오후장이나 그 부분에서 밑꼬리가 달리는지, 아니면은 밑꼬리 안, 들, 안 달리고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몸통의 음봉으로 마감이 되는지는 항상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런 부분에서 엠아이텍. 자, 경보제약도 오늘은 지금 제약주로 좀 많이 좀 눈에 들어오던데, 어차피 지금 다른 것들은 좀 불안해요. 그죠? 어차피 제약 바이오들도 올라간 놈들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위험한 거고, 그래도 일단 바닥권에 있는 애들을 조금 좀 눈치를 보는 게, 그죠? 자, 이십일선은 지켜줬어요. 하지만은 만 삼천 원 벌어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얘가 내일 만약에 이십일선이 깨면은 안 되는 거야. 깨면은 안 돼. 그죠? 깨면은 안 돼. 그랬을 때는 여기서 양봉, 도찌, 음봉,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음, 한번 잘 보세요. 자, 한번 잘 보세요. 그렇다고 여, 일단 얘는 만 사천오백 원, 만 오천 원 뭐 이런 쪽으로, 이런 쪽에 이제 조금 목표가가 이런 부분 쪽, 그죠? 단기 목표는 이런 쪽이니까 이십일선이 무조건 생명선이에요. 이십일선이 무조건 생명선. 그러니까 이십일선, 예를 들어서 이십일선 매수, 이십일선 매, 손절. 이십일선 쪽으로 내려오면은 매수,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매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셨죠? 초보분들은. 자, 에이비 프로 바이오도 또 한번 이렇게 나왔는데, 이런 놈들은 한번 시세를 줄 듯 하면서도 무너뜨릴 수 있어요. 이런 애들은 특히 이렇게 지금 삼천사백 원 갔다가 이러한 패턴으로 움직인 놈들, 이러한 패턴으로 움직인 놈들은 한번 여기서 또 바닥이네, 어, 얘가 또 양봉 나오네, 이렇게 보여주고, 모양만 보여주고 다시 한번 빠지면은 이제는 얘는 잘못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진짜로 그렇게 빠지는지, 자, 매매는 항상 정확해야겠죠. 이십일선 손절 라인 잡고, 그죠? 이십일선 손절 라인 잡고, 육십일선을 통과해주나 뚫어주는지, 이 부분을 뚫어주는지, 이게 지금 관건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만에 하나 음봉으로 해서 이십일선이 이렇게 무너져 오늘, 오늘 양봉에 뭐 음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와 이러면은 무조건 이건 그냥 어떻게 될지 몰라요. 하기 때문에 이십일선이 무조건 생명선이다. 이걸 사라는 얘기가 아니라 아직 육십일선을 돌파를 못했기 때문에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진짜 이십일선을 지켜, 하루 이틀 지켜주는지를 좀 봐야 돼. 하루 이틀 지켜주는지를. 이십일선을. 그죠? 그리고 이십선 지켜주고 만약에 이렇게 내려, 주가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십일선에서 밑꼬리 달려? 그러면 조금 힘이 좀 버텨주는 힘이 있는 거죠. 대신에 이십일선이 무너지면 무조건 안 되는 놈이에요. 얘 같은 경우에요. 아셨죠? 자, 이런 부분이니까 한번 뭐 제약바이오 한번 좀 보시고, 만약에 뭐 장기 투자, 뭐 직장인들이나 어떤 이런 부분이라면은 삼성 엔지니어링, 그죠? 얘가 꾸준히 박스를 돌파를 하고 만 사천 원에서 이만 팔천 원 딱 따블이 갔습니다. 하지만은 갔다가 이만 팔천 원 갔다가 지금 이만 이천 원까지 내려왔는데 솔직히 좀 덜 내려와 있는 느낌이에요. 덜 내려와 있어. 덜 내려오고 버텨서 올라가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십일선에서 한 번도 안 무너, 난 무너, 한번 무너뜨릴 줄 알았더니 안 무너지고 이렇게 오늘 양봉이 형성이 됐습니다. 그럴 때는 다시 기다려. 그죠? 기다려. 기다려서 이런 부분, 뭐 이십일선, 십일선, 오일선 이런 부분에 한번 내려왔을 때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보고, 그죠? 그렇게 됐을 때는 만약에, 만약에 뭐 입질이 됐다, 어떻게 뭐 조금 매수를 해봤다, 무조건 얘는 이십일선, 얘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십일선을 생명선이라고 보고 손절 라인을 항상 이십일선에 잡아야 되는 거예요. 물론 육십일선까지 빠졌다가 육십일선 반등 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그거는 그때 가봐야지 아는 거니까. 얘가 좀 따블이 올랐다가 지금 조금 덜 내려오고 지금 올라가는 모양새라서 아무튼 이런 것들은 좀 관심 있게 한번 조금 추세를 한번 좀 보시는 게 공부 차원으로 한번 보시기 바래요. 자, 제이엠아이, 아, 이거 계속 가고 있어요. 그죠? 요때도 제이엠아이 말씀드렸는데, 아, 계속 오르죠. 이런 부분에서는 또 오늘 많이 높으니까 조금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고, 요놈이 뭐 이렇게 자꾸만 이게 아주 그냥, 그죠? 양호하게.
자, 이제 화요일장도 끝났고 수요일장, 내일 이제 수요일인데 아무튼 조금 장이 혼조세고 좀 만만치 않습니다. 장이 만만치 않으니까 똘똘한 놈을 조금 잡아서 매매하는 걸로 가시고, 많은 종목은 가급적 안 갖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도 성투들 하시고 좋은 결과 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자, 내일은 전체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내일 수요일은 뭐 일반 구독자분들, 회원분들 아니더라도 일반 회원분들 전체 라이브 방송이 있으니까 궁금한 종목이 있거나 물려있는 종목이 있는 분들은 아홉 시 반에 이제 들어오셔서 종목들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야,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